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C 언어의 변수와 스캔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난 시간에 나오게 된 첫 번째 예제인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C 언어에서 주석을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석은 프로그램 실행과 관계없이 설명문을 넣는 것인데요. C 언어에서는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슬래시 별표, 그 다음에 별표 슬래시, 요 가운데 아무 문장이나 넣으면 됩니다. 이것은 음, 이렇게 해가지고요. 뭐 어떤 것을 넣든 관계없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C 플러스 플러스 스타일이라고 해서 슬래시 슬래시 두 개 쓰면 이 행의 끝까지 다 주석이 됩니다. 이 행의 끝까지 모두 주석 처리됩니다. 예. 그 주의하실 것이 있는데요. 여기 C 언어 스타일에서 이렇게 요 별, 슬래시 별표와 별표 슬래시 사이에 있다고 했는데, 했는데 이런 경우를 한번 살펴봅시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슬래시 별표를 했어요. 예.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는 다 주석이 처리가 되는데, 그리고 나서 또, 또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봅시다. 예. 이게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것은 주석인가? 여기는 자, 이걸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에러가 났죠. 예. 이렇게 중첩된 주석은 쓰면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예. 죽여 주시고요. delete 눌러서, 그리고 편하게 주석을 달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건 여기서만 이 리플에서만 해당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이걸 주석 처리한다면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를 하고 그 컨트롤 또는 애플에서는 command 키를 누르고 슬래시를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주석 처리됩니다. 또 한 번 누르게 되면 예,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 그러니까 C 언어 스타일 또는 C 플러스 플러스 스타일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예, 잘, 잘 되네요. 예. 이번에는 어, 한번 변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다 주석 처리를 다시 해볼게요. 컨트롤 또는 command 누르고 슬래시를 누르면 다 주석 처리가 됐습니다. 그 정수형을 선언을 해야 되거든요. 예, 정수형 선언을 하려면 int, 예, int라는 단어를 쓰고, 예, 보통 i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항상 문장 끝엔 세미콜론을 쓰게 되고요. 그러면 정수형을 선언한 것입니다. 정, 정수형, 정수형 변수 i, i를 선언. 예, 이렇게 하고요. i에다가 숫자를 넣는 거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print, printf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i는 하고 backslash 안 띄워, 아니, backslash를 안 띄우고 콜론. scanf는 변수에다가 입력을 받는 문장인데요. 예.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퍼센트 디라고 하면은 정수형을 받는 거고요. 여기다가 i를 받는다 그러면 프린트 받은 거를 한번 출력해 볼게요. backslash를 넣고 입력한 한 나이는 퍼센트 d 음, backslash 넣고, 예, 그리고 이렇게 순서에 맞춰서 i를 넣으면 됩니다. 한번 실행해 볼까요? 근데 에러가 났죠? 예, 왜 에러가 났냐면, 예, 여기, 아, 여기 세미콜론도 빠졌지만 또 에러가 날 겁니다. 이게 왜냐면 관례적으로 i 앞에 ampersand를 이렇게 넣게 됩니다. 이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예, 뭐 주소를 나타내는 연산자인데요. 이렇게 해야지만 제대로 나옵니다. 당신 스무 살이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당신 입력한 나이는 이십입니다. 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오늘 배운 거를 한번 복습해보면, 예, 일단 주석 처리하는 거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정수형 변수를 선언하고 표시하고 입력받아서 입력받은 변수를 표시하는 것을 배워봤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가 오늘 배운 것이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